아유 참네. 제가 아주 초보라서 <laughs> 오늘 아침에 또 올려요. 이 아이는 리갈이에요. 이름이 뭐더라? 무슨 클래식인데? <laughs> 화이트 더블 클래식인가? 그래. 얘는 지난해, 아이고, 원래 4년째 3살 됐는데 삽목등인데 너무 예뻐서 이렇게 깨끗한 아이가 저는 좋답니다. 이렇게 수수한 모습이 <laughs> 깨끗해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 블러썸. 근데 이게 꽃 보면은 누구 닮았냐면은 꼭 뭐더라? 성결 같아요. 성결처럼 꽃볼도 크고 예뻐요. 잎 보면은 알 수 있어요. 까만 게 이렇게 보이죠. <laughs> 그래서 여기 블랙 블러썸 꽃 욕심이 많아갖고 꽃도 잘 피고 해서 저는 이 아이가 너무 마음에 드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누구냐면은 아라인별비. 아이고, 고개를 저 뒤로 <laughs> 창밖으로 나가네요, 쟤는. 햇살 많이 보려고 이 아이. 이 아이도 꽃 욕심 많고 꽃볼 엄청 커가지고 사랑 많이 받는 아이죠. 아유, 우리 집이 도로 옆이라서 큰 차들이 막 다니네요. 얘는 누구냐면은 잠깐만요. 이름표가 뒤로 돌아가요. <laughs> 로엔지 해피라는 아이. 크지도 않았고 아주 중간 사이즈, 아주 적은 드워프도 아니고 키우기가 베란다에서 키우기가 아주 좋아요. 이 아이는 은하수라고 화이트색인데 저희 집 여기 베란다가 햇빛이 좋아서 그런지 이렇게 깨순이처럼 핑크가 살짝살짝 물드는 게 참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은 또 오늘 처음 보네요. 제가 이 아이를 데려온 지 좀 됐는데도 이렇게 노지에서 이렇게 노숙하니까 얘가 예쁜가 봐요. 밤에는 춥고 낮에는 따뜻하니까 이렇게 매력이 넘치는 은하수입니다. 참 예쁘죠? 은하수 같은가요? 저도 보니까 하얀 은하수 닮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예뻐. 그쵸? 얘 보면은 웃음이 나요. 꽃볼도 작은 거 아니죠? 스텔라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꽃 욕심도 많아가지고 꽃볼도 많아요. 봐봐요. 그쵸? 얘는 오덴시의 트리시. 아, 맞네요. 오덴시의 트리시.
오덴시의 트리시입니다. 오덴시에 아이들 많죠. 그런 아이들 꽃볼도 크더라고요. 저 아이는 제 거 첫 꽃인데 조의천사요. 근데 아주 햇볕 부족이라가 핑크색이 안 나오는데 조금 더 이렇게 첫 꽃이라서 그렇지 좀 왜소하고 마음에 안 드는데 조금 더 있으면 아주 예뻐질 거예요. 아, 성찬 꽃볼 큰 거 봐요. 아이고, 얼마나 큰지 주먹만한 게 아주 지난번에 반만 핀 아이 지길래 제가 잘라냈어요. 아이, 그런 모습 신기해서 그렇게 나오는 애들 가끔 있대요. 그리고 이 아이는 성겨울하고 저게 블랙 블라썸하고 같이 나누면은 꽃이 누구지 헷갈려. 잎 안 보면 잘 몰라요. 얘도 예쁘죠? 겨울이는 말 안 해도 예쁜 거 다 아셔가지고. 얘는 누구더라? 아, 오뉴월인데 삽목이라서 첫 꽃 피니까 아주 작아요. 요 화분에. 요거 옛날에 제가 다육이 키웠을 때에 키우는 화분이 조금 예뻐가지고 놔뒀었어요. 햇볕 부족인지 얘가 색깔이 요런데 조금 더 이제 피면은 색깔이 예뻐지겠죠. 아유, 너무 너무 흔들려서 죄송합니다. 이 아이도 아랑벨비가 두 개나 있네요. 아랑벨비가 꽃을 잘 피워주고 예쁘니까 베란다에 그냥 밭대기를 해도 너무 좋아요. 예쁘니까. 아, 누구니? 이름표가 뒤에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 아이 <laughs> 철쭉 너무 예쁘죠. 아, 우아해요. 정말. 그리고 인터넷으로 가격이 3천 얼마더라고. 두 개 샀더니 한 개는 이렇게 왜소하고 이렇게 빈약한 아이를 보내줬어요. 그리고 아이씨, 두 개 사면 두 개 다 예쁜 거 줘야지. 이렇게 못난 이를 주냐 그러면서 물릴 수도 없고, 그쵸? 그러다 옆에 이 아이가 이렇게 푸짐하게 예쁘게 꽃 펴줘가지고 너무 예뻐요. 정말. 그쵸? 러블리하죠? 이런 철쭉은 많이 키워가지고 내년에 꽃을 더 많이 봐야죠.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다 이래야지, 그죠? 이 아이는 흰색인데 투아 블라썸인데 오면서 이 꽃대 달고 왔는데 지금 지고 있죠. 색깔이 누리끼리 하니. 근데 꽃볼이 엄청 커요.
집에 있어도 흰색만 보면 좋아가지고. 그 안에 리갈. 고개를 저쪽으로 돌려가지고 있어. 나 보기 싫은 거야 너? 돌려 돌려 돌려. 얼굴 좀 보자 이놈아. 아이고. <laughs> 예쁘죠? 화사한 게 이 녀석. 요 아이도 리갈인데 아주 꽃 몽울이 나올 때게 <laughs> 꽃이 피어도 예쁜데 그쵸? 요거는 거북이님이 화이트색 삭소롬 주신 거 외목대로 만들어서 주셨어. 이렇게 잘 키우고 있어요. 얼른 커가지고 예쁘게 해갖고 해줘야 될 건데 이 아이는 아주 햇볕 따라 고개 돌리고 있었나 보기 싫었지. 자식들 말이야. 나 좀 보자, 내 좀 보자 이러면서. 아, 그래요. 우리 베란다가 이쪽에는 꽃이 없어요. 이쪽에 있고 저쪽에 삽목이 애들하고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간탕매예요. 간탕매 꽃이 탁 피면 너무 예쁘겠죠. 저기 뒤에는 사랑초 있어요. 아, 저 아이가 얼마나 꽃이 이쁘게 피어주는지 나눔 받은 아이인데요. 저 뒤에도 하나 있고 난도 하나 있어요. 저 난은 앙팡이라고 노란 꽃 피는데 키운 지 한 6년쯤 됐는데 꽃이 너무 잘 펴요. 해마다. 잊지 말고 자기를 사랑해 준다고 <laughs> 꽃을 많이 피워주네요. 아, 오늘 아침은 오늘 날씨도 너무 좋다죠. 햇살 안동은 25도까지 올라간대요. 그리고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좋은 분들하고 드라이브 가고 차도 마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 저는 저희 하우스 가고 예쁜 아이들이 목마를까봐 물도 주고 사랑도 주고 해야죠. 이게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도 사랑 줘야 되지만 <laughs> 그 아이는 식구가 너무 많으니까 하루 종일 가 있어도 너무 바빠요. 애들 물 주고 부족한 화분들 또 분갈이하고 이러다 보면 하루가 언제 뚝딱 가는지 시간이 너무 잘 가는 거 있죠. 아유, 저희 집 이제 베란다 금요일 날 아침. 오늘 참 12일이죠. 오늘 12일은 안동장이랍니다. 아이고, 아이고, 폰이 떨어진다. 아이고, 깜짝이야, 깜짝이야. 폰이 떨어져. 안 떨어져가 다행이네. 아이고. 그래요. 오늘도 즐겁고 멋진 불금 되세요. 감사합니다. 저 채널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사랑합니다.